반갑습니다. 토요일엔 맛있는 도쿄 여행, 토요일의 도쿄입니다. 오늘은 식당 가는 길에 겸사겸사 도쿄 여행 오시면 볼만한 곳을 아주 가볍게 소개하면서 가볼까 합니다. 식당만 보실 분들은 두 번째 타임라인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세타가야 다이타라는 역에서 시모키타자와로 이동하는 코스인데요. 가는 길에 료칸이 있어서 도심 한복판에서 일본의 청취를 느낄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여긴 보너스 트랙이란 곳인데 작은 음식점들과 카페 그리고 서점이 자리하고 있는 거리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새로 생긴 곳이라서 가게들도 깔끔하고 특색 있는 가게들이랑 이벤트 같은 것도 많아서 산책하면서 도쿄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아직 한국 여행객분들에게 많이 소개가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이 거리가 시모키타자와까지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일정이 괜찮다면 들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는 풀숲도 있고요. 여긴 엄마랑 같이 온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시모키타자와가 재개발 중인 곳이 많아서 깔끔하고 새로운 건물들이 많이 생겼어요. 전에는 일본의 서브컬처와 빈티지 의류의 중심지였다면 거기에 추가로 가족들이나 데이트 코스로 즐길만한 공간도 조금씩 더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반나절에서 하루 관광 코스로 짜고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저희가 주말에 갔을 때는 이렇게 빈티지 마켓 같은 것도 열렸고요. 재즈스포트라는 디제이, 댄서, 레코드샵 등이 함께하는 크루가 있는데 스쿨생들이랑 가볍게 댄스 캠프라는 이름의 사이퍼를 진행하더라고요. 한국에서 법적으로 음악은 브라운이 마자라면 제 생각에 일본에서 법적으로 음악은 재즈스포트가 마자거든요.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처음 보신 분들은 재즈스포트도 꼭 검색해보세요. 오늘 갈 곳도 시모키타자와에 새로 생긴 리로드라는 건물 안에 있는 카레집입니다. 여기도 일 층에 팝업 공간이 마련돼 있어서 전에 갔을 때는 빔스에서 시모키타자와 특색에 맞게 빈티지 팝업도 진행하고 있었어요. 이 건물 바로 옆에는 머스타드라는 호텔도 있으니 여기서 숙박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reload 안에도 카페 등 보실 곳도 많으니 꼭 들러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오늘의 식당 산조 카레입니다. 산조가 코끼리 세 마리라는 뜻인데 창문 외에도 여기저기 코끼리 로고가 숨겨져 있더라고요. 이 집은 서서 먹는 스타일인데요. 작은 건물의 특색을 그대로 살린 게 특징입니다. 일본은 작은 건물이 많다 보니 타치에 대한 문화가 있는데 최근 들어 한국에서도 타치노미가 유행이라는 걸 보면 언젠가는 소규모 음식 쪽으로도 생기기에는 허들이 조금 높을까요? 이 집이 얼핏 인도 카레 같지만 카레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일본식 카레로 분류되더라고요. 일본의 유명 카레집들 중 루트를 타고 올라가면 천구백오십육 년 우에노에서 시작한 델리라는 가게로 집결되는데요. 여기도 그중 하나예요. 입구에 들어서면 이렇게 작가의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추천 메뉴는 매운 걸 좋아하시면 우루루 카레, 조금 덜 매운 걸 좋아하시면 페트라 카레입니다. 데스밸리는 드시지 마세요. 제가 태어나서 먹었던 매운 음식 넘버 쓰리에 들어가는데 전에 극락편에서 짧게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먹고 나서 쓰러졌습니다.
가게는 진짜 단순합니다. 주방 입구 카운터 여덟 석 있는 게 전부인데요. 불필요한 걸 걷어낸 미니멀한 느낌이어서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을 받았어요. 앞에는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오이와 양파절임이 놓여 있고요. 추가로 코울슬로를 주문했는데 케이에프씨의 코울슬로 같은 느낌보다는 작은 입자가 포테이토 샐러드의 식감 같은 느낌이었어요. 맛도 달콤해서 카레랑 곁들여 먹기에 좋더라고요. 먼저 이 집의 간판 메뉴인 우루루 카레가 나왔습니다. 일본인들 매운 거 못 먹는다는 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이제는 한국 사람이랑 진짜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우루루는 간 닭고기와 볶은 야채 그리고 캐슈넛이 들어간 드라이한 키마카레 스타일입니다. 카레 페이스트를 넣기 전에 먼저 계절 야채를 간장 같은 걸로 볶아서 맛을 한층 더 끌어내는 점이 특이했고요. 거침없이 넣은 닭고기가 적당히 육즙을 머금고 있어서 감칠맛이 진하게 느껴지는 게 이놈도 밥도둑이었습니다. 강하게 씹히는 고기 맛에 버섯이나 가지 같은 야채가 가진 물컹함이 더해져서 식감을 보완해주는 역할 때문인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더라고요. 풍부한 스파이스의 맛 덕분에 맛있다를 먼저 느끼고 어? 근데 뭔가 매운데의 신호가 조금씩 올라오는데요. 먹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어느 순간부터 매운맛에 입안 전체가 지배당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매운 걸 워낙 잘 먹어서 오 매운데 이 정도인데 빵순이는 아 겁나 맵네 라고 하면서도 맛있기도 하고 중독성이 워낙 강해서 쉬지 않고 먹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우루루 카레는 사라라는 맛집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상도 받은 것 같더라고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메뉴가 있으니 도쿄 여행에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는 페트라 카레입니다. 먼저 토핑으로 추가한 계란을 먹기 좋게 반으로 갈라놓고요. 페트라 카레는 와규 백 퍼센트인 간 소고기를 사용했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카레의 점도와 비슷하기도 하고 맛도 마일드해서 우루루보다 먹기 편했습니다. 산초가 들어갔다고 해서 향이 강할까 조금 걱정했는데요. 산초의 향이 스물스물 나긴 하는데 산초의 시옷쯤으로 느껴질 정도로 강하지 않아서 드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맛이 부드럽지만 깊은 맛과 묵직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 카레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맛보고 싶으시다면 이 메뉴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세 번째는 치킨 카레입니다. 이건 거의 스프 카레와 같은 느낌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메뉴가 가장 장벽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채 안 들어가고요. 오직 닭고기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서는 가장 친숙한 느낌이지만 실제로 먹었을 때 뒤통수 세게 맞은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카레 중 개인적으로는 혀와 코로 빠지는 향신료 특유의 맛이 강했어요. 극강의 심플함을 추구하는 카레이기 때문에 매운맛도 전혀 없었고요. 심플함 속에 숨겨진 오묘하면서도 심오한 맛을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베이스가 탄탄한 카레이기 때문에 일본에 수차례 오셔서 카레를 드셔보셨거나 카레에 대해 탐구 중이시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카레를 다 드시면 차가운 차이티를 한 잔 내어줍니다. 입안이 리프레시되는 산뜻함을 맛보실 수 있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서서 먹는 게 익숙치 않은 분들에게는 다소 불편할 수 있는데요. 카레를 좋아하신다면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충분히 방문해볼 가치가 있는 식당이 아닐까 싶어요. 시모키타자와 하면 카레 페스티벌이 열릴 정도로 카레 천국이라서 저희 영상을 계기로 다양한 카레집도 맛보시고 입맛에 맞는 곳을 찾아가는 것도 도쿄 여행의 하나의 재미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도쿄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뿅!